안녕하세요, 정뚱땡입니다. 오늘은 원딜 공식 이 편 bottom 라인전 구도를 모아봤습니다. 강한 조합, 강한 조합, 중중, 약강 등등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또 어떤 마인드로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판은 칼리 레나타, 애쉬 흐웨이입니다. 둘 다 라인전이 매우 강한 편에 속하는 조합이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데이터 없이 어떤 조합이 센지 모를 땐 챔피언 구성을 살펴보면 됩니다. 보통 저희가 원딜 센 챔프는 다 알고 있어요. 애쉬, 칼리스타, 코르키, 케이틀린 등등. 근데 서포터와 조합을 했을 때 우리가 라인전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조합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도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일. 근거리 vs 원거리 머릿수 차이를 보세요. 둘 다 원딜이고 서포터가 근거리 vs 원거리면 원거리 쪽이 bottom 주도권에 있어서 유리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서폿이 탱탱 구도라면 일 레벨 부시 싸움에 있어서 스킬을 보세요. 뽀삐나 레오나같이 일 렙 평큐평 센 애들은 근거리 상대로 밀어낼 수 있고 반대로 알리스타는 일 레벨에 약합니다. 예시입니다. 애쉬 레오나 아, 진 알리스타 구도입니다. 중간 부시를 선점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뚫으러 오니깐 줘야 해요. 레오나 일 레벨은 Q쿨이 더 빨리 돌기도 하고 평탱도 가능해서 길게 맞대면 피가 갈립니다. 최대한 쇼부각을 주지 않는 선에서 라인을 최대한 쳐주고 상대가 라인을 지우면서 들어오려고 하기에 그제서야 두 번째 부시를 줍니다. 이렇게 라인전이 센 애들 상대로는 천천히 당기되 막 누우면 답이 없고 부시 하나씩 줄 테니까 미니언 좀 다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한 대씩 맞으면 아군 미니언이 애쉬를 때리기 때문에 아군 미니언이 빨리 죽으면서 적이 라인을 쌓지 못해 이쁜 라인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피관리를 잘하고 교전으로 승부를 보면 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애쉬 흐웨이 칼리 레나타 구도는 견제형으로 압박하면 저희가 유리한데 상대는 맞다이 각이 나오면 유리한 조합이에요. bottom이 강강 예민한 구도이기 때문에 팀을 끌어다가 부시를 뚫어줘요. 초반 부시가 bottom 주도권으로 연결됩니다. 구도 설계 일 레벨은 맞다이 거리를 주지 않고 레나타 Q풀 쇼부만 풀로 반응하면서 라인을 천천히 밀어주고 라인을 쌓아서 이득 봅시다. 미니언 한 대 치고 정도 끌어와서 아군 미니언이 잘 탈 수 있게 만들어주고 저희가 스킬을 다 썼기 때문에 칼리스타가 살짝 앞으로 나오는 타이밍. 부시를 지키기 위해 과감하게 와드를 사용합니다. 부시를 먹으면 압박력이 훨씬 세져요. 상대가 렌즈로 와드를 지웠지만 거기에 평타를 소비할 시간에 저는 웨이브를 평타로 쳤기 때문에 푸시를 할 수 있어요. 푸시를 하면 상대는 나와야 합니다. 레나타 Q가 빠지자마자 부시를 다시 뚫은 모습.
내로 적정글 위치를 찾았고 이젠 천천히 라인을 쌓으면서 압박하면 됩니다. 상대가 웨이브를 절대 앞에서 지우지 못하도록 깔짝깔짝.
인간의 손으로 빚어온 인간 자신의 악에서 구원하는 존재라.
아군 정글이 없었다면 채굴을 해도 되고 선턴으로 몰래 집을 갔다 와도 되고 딜교를 더 세게 해서 이 대이 다이브로 연결해도 돼요. 정글이 오니 빠르게 다이브를 해야 돼요. 신짜오가 내려오면서 내 정글 왜 없지 하고 바로 bottom으로 뛸 거거든요.
땅에 처박아주마. 끔찍한 영혼이야. 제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저희가 강하게 압박할 수 있고 상대는 라칸 Q로 버텨야 되는 강중 구도입니다. 시작하자마자 bottom bush를 둘이서라도 뚫으러 가요. 상대가 다섯 명을 다 배치해서 뚫으러 올 수 있기 때문에 적이 위에서 노출되지 않는 한 부시를 먹고 있으면 위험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사일러스 혼자서도 bottom을 괴롭히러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법 앞에 자비란 없다.
저희가 강한 조합임에도 상대 위치가 체크되지 않기에 천천히 하는 모습, 강중 조합인데 부시를 먹지 못했을 때 판입니다. 상대가 부시를 먹었기에 웨이브를 기준으로 데칼코마니 느낌으로 웨이브를 방패 삼아 위쪽에 포지셔닝 할게요. 상대가 부시를 먹고 있을 때 나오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웨이브를 빨리 밀면서 나오게 하거나 부시에 와드를 써서 밀어내는 거예요.
정신연구원은 세상에서 공부하는
이렇게 저희가 초반 부시를 다 다시 되찾았으면 그때부터는 슬로우 푸시를 하면서 강하게 압박해주시면 됩니다.
흥미로운 사건은 언제나 환영이다.
아군 스킬이 둘 다 빠졌기 때문에 살짝 나와주고 진과 라칸이 스킬이 빠진 점, 저희가 스킬이 곧 도는 점을 활용해 다시 앞무빙합니다.
항상 세 걸음 앞서
저는 이 구도를 알고 앞무빙을 하고 싶은데 서포터가 제 핑을 따라주지 않는다고요? 괜찮습니다. 저도 최근에 마스터 큐에 잡혀서 압박하라 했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고 패드립에 쌍욕 먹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부시까지 뚫었다면 서포터와 삼각형을 유지시켜서 양쪽에서 스킬을 넣어줄게요.
지루할 틈이 없군요.
기억하시면 좋은 게 일. bottom bush 뚫을 때는 서포터와 거리를 가깝게 유지하며 세 번째 부시까지 뚫었다면 삼각형으로 더 넓게 압박하는 거예요. 상대가 삼각형 나뉜 거 보고 한쪽으로 shove 보려고 할 수 있으니 그때는 다시 일자로.
티타임 전까지 다 끝내두죠.
mid bottom이 푸시 구도라 정글이 들어가고 싶은 모습, 다음 라인을 빠르게 밀고 붙어줄게요.
난 추격전이 좋더라.
둘 다 할 말이 있는 중중 구도입니다. 아군 정글이 카정 털리지 않고 무난하게만 가면 이득 보는 조합이라 서포터가 렌즈를 타고 칼부 와드를 지우려는 모습이에요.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다.
웨이브와 같이 나가면서 상대가 첫 번째 부시 대기방을 하고 있으면 싸울 생각이에요.
너와 네 진술은 본부에 맞는
두 번째 부시를까지 밀어냈으니 웨이브를 푸시하고 세 번째 부시까지 뚫을 생각이에요. 부시는 푸시에서 나옵니다. 라인에 Q를 쓰면서 푸시를 해주면서 두 번째 부시를 지키기 위해 렐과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는 모습이에요.
용의자와
진 사타를 깔끔하게 배리어를 써주면서 주도권을 더 확실하게 챙겨가는 모습. 최대한 평타를 넣을 수 있을 때까지 넣어줘요.
영양 체계를 진출한다.
정글이 아래에서 만날 수 있기에 다음 라인도 빠르게 푸시를 해주고
바짝 추적 중. 난 좋더라.
이렇게 아군 바위게까지 연결해주면 정글이 매우 기분 좋은 상황. 그리고 상대 정글이 윗바위게로 뛰었기에 bottom을 더 압박하자는 아군 정글의 콜.
두려울 필요 없군요.
상대 정글이 윗정글이기에 가능한 압박 포지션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인전 구도 더 모아서 약강 같은 조합도 보여드리겠습니다.